지금도 남편은 중환자실에 누워 있어요. 만약 우리 누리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6개월 전 아들 현우가 여자친구 미소를 데리고 왔어요. 깔끔하고 예쁜 아이가 정중하게 인사를 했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현우가 항상 어머니 이야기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우리 누리가 갑자기 으르렁거리며 격하게 짖기 시작했어요. 10년 동안 한 번도 손님에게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남편이 말했어요. 뭔가 이상해. 30년 경찰 생활하면서 본 건데 누리는 사람보다 먼저 알아차려. 하지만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그 착한 아이가 뭔 나쁜 짓을 하겠어요? 미소는 자주 와서 집안일을 도와주고 비싼 선물도 사다 줬어요. 특히 한약재로 차를 끓여주며 제 건강을 챙겨줬죠. 그런데 누리는 제가 그 차를 마실 때마다 방해했어요. 컵을 건드리고 짖어서 주의를 돌렸죠. 차를 마신 후부터 저는 어지럽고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정신이 흐려지는 일이 자주 있었죠. 어느 날 누리가 서랍을 앞발로 계속 긁어서 열어봤더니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약병들과 메모가 숨겨져 있었거든요. 메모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단계별 계획, 수면제 투여, 가짜 임신, 재산 이전. 그리고 화장실에서 미소가 전화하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어요. 3번이나 성공했는데 이번에도 잘 될 거야. 늙은 이들은 눈치 못 채잖아. 모든 게 밝혀졌어요. 미소는 가짜 이름이었고 실제로는 강지혜라는 연쇄 사기꾼이었죠. 남편이 모든 증거를 제시하며 추궁했어요. 그러자 미소가 갑자기 돌변해서 남편을 밀쳤고 남편은 넘어지면서 머리를 심하게 다쳤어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혈액에서 수면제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계속 복용했다면 위험했을 거예요. 한 달 후 남편이 깨어났을 때 가장 먼저 물어본 건 누리였어요. 강지혜는 결국 체포됐고 지금까지 6가정을 상대로 2억 원이 넘는 사기를 친 것으로 밝혀졌어요. 누리가 우리 가족을 구했어요. 말 못하는 존재들의 경고를 무시하지 마세요. 너무 완벽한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면 의심해보세요. 반려동물의 직감을 믿어주세요. 가족을 지키는 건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